우리가 하면서 <laughs> 떠들 때만 텐션이 이렇게 올라가다 방송 때.
아까 텐션으로 돌아와요. <laughs>
알겠어, 알겠어. 피디님이 주문하신 것 중에 방송에 아니야, 하지 마.
지금 하고 하는 거야? <laughs> 지금 하는 거야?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어.
어.
방송할 때 나는 진짜 웃겨가지고 찐 웃음이 터져서 마이크를 내려주신 적이 한 몇 번 있거든.
응.
아, 진짜?
<gasps> 아.
어, 진짜 거의 코를 먹을 정도로 우, 웃어가지고.
누구 때문에?
음.
꽃보다 봐도 그때 민진현이랑 슬아랑 사강전이었나?
음.
어,
아.
근데 이제 화면 이렇게 비춰주잖아.
어.
어.
이게 계속 <laughs> 여기 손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아.
<laughs> 어.
거야.
<laughs> 왔다 갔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 혼자 막 이렇게 참았어.
그거 보고 웃겼어? 어, 어, 어.
어, 그 참았어. 그냥 그냥 어, 그러니까 이상한 코드에서 웃길 때 있잖아.
참았어.
아, 그지, 그지.
어, 어,
그래서 참았다? 해설이 민진이 언니였다.
아.
민진이 언니를 쳐다보는데 <laughs> 이현이도 이미 어 이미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어 그러면 더 웃기잖아.
이미 거의 가기 직전이야.
어,
그래서 그때부터 막 그 너희 눈물 나듯이 웃은 거야.
<laughs>
그래서 거기 피디님이 생방이었는데 잠깐
어,
마이크.
내릴게요 해가지고
<laughs>
어.
거의 이삼십 초를 내렸었어.
어, 어떡해.
너무 웃어가지고. 한 번은 이제 핸드폰을 다 이제 무음으로 해놓고 뭐 알람 다 꺼놨어.
어, 어.
근데 하다가 빅스비를 누른 거지.
아.
안녕하세요.
빅스비. <laughs>
아, 근데 그건 나, 나도 있는데, 그거는.
그래?
어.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또 누른 거야.
어. 아,
<laughs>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어.
<laughs> 계속. 저는 그 무조건 무음은 잊어버린 적은 없는데 그 무슨 재난 문자 오잖아요.
음. 아, 맞아. 그 난리 나잖아.
띠링 하고 오는 거.
근데 그것도 다 무음으로 해놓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응.
어,
이게 무슨 아주 막 특별 막 무슨 경보 그런 게 왔었어.
아,
어.
근데 그거는 아마 그게 못 껐던가?
안 되는 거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중에 삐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거 뭐지? 나 분명히 무음해놨는데 뭐.
<laughs> 어, 나도 몇 번 있어가지고 습관적으로 약간 여자 리그 할 때는 여자 리그나 케이비 할 때는 안 들고 들어가게 되더라고.
아, 프로네.
오, 완전 프로다.
프로가 아니라 프로는 들고 가야지.
<laughs> 그런 건가?
봐줘야 되니까 원래 <laughs> 이게 그렇지.
근데 또 갑자기 빅스비가 또 <laughs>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러니까 이 빅스비나 이게 어, 시리가 이게 눌러지니까 이게 약간 거슬리더라고.
아, 음.
신경 쓰이더라고.
나처럼 웃긴 건 없었어?
근데 난 저번 주에 백산수배를 최명 사번이랑 중계했거든요.
어, 어,
근데 사부님들 너무 재밌게 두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말로는 재밌게지만 뭔가 반드시 둬야 될 거를 이제 안
음, 어,
음,
두면서 계속 흐름이 바뀌는 막 그런
어,
음, 음,
것들이 생기니까 그 류샤오광 사범님이랑 히코사카 나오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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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본? 아, <laughs>
아, 저는 그분 성함을 처음
음. 와, 와, 이
아, 나도 처음 들어봤는데.
들어봤어.
이름 너 외우는 게 신기하다.
언니 알아?
아니?
근데?
처음 들어봤어.
근데 언니쯤이면 알아야 되는데.
아, 그래? 너 알아?
몰라.
어?
얘도 몰라.
음, 몰라.
어? 진짜요?
그분이 성적 좋으시지 않으셨을걸?
야마시로 히로시.
알지.
그건 알지?
음. 성적 되게 좋았었어.
와, 역시.
야마시로 선생님이.
<laughs>
뭐야, 시간차야?
<laughs> 센세이, 어, 센세이,
시간, 시간,
센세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센세이. 어,
시간차 공격이네.
아, 근데 막 두는데 <laughs> 이게 뭐 너무 당연한 거가 이제 안 되니까 거기에서 갑자기 둘 다 이제 빵 터지더니 <laughs> 최명서분이 으!
음, 음, 어, 어.
막 이렇게 나온 거야.
<laughs>
그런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경박하게 웃었죠. 이러는 거야. 딱 입을 딱 침착하게 가리시는 거야.
어,
<laughs> 그래서 그때 나도 너무 웃겨가지고 아, 이거 웃음기 줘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그냥 막 그 정도?
같이 빵 터져서.
어. 최명서님이 그 한자 이름을 이제 그대로 이제
어,
어.
읽어주면서 차오다이완을 이제 막 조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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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대원, <laughs> 조대원.
맞아, 맞아.
<laughs> 마샤오츠 막 마효츠 막
어.
아, 맞아.
이러면서.
근데 그게 진짜 친근하긴 해.
아, 맞아.
익숙해. 어.
옛날에 많이 그렇게 불렀었지.
지금은 어쨌든 표기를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된다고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음,
있으니까 나오는 건데.
근데 이제 일본 선수들은 그렇게 안 부르잖아요.
그치.
그러더니 그렇죠. 뭐 이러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무궁정수 이렇게 안 하지 않냐고. <laughs> 뭔지 알지?
<laughs>
뭔지 알지? <laughs> 막 그러지 않...
아, 최 변호사님 그렇게 얘기하셨어?
아.
그 회식을 할 때 이렇게 뭔가 술 먹으면서 예전 바둑 얘기 이런 거 이렇게 모셔놓고
음, 음,
어.
이렇게 하는 거 있으면 좋겠다 했더니 피디님 중 한 분이 너는 진짜 네가 술을 먹을 것 같아서 안 된다고.
어. 어. <laughs> 어, 근데 그런 거 안 했나? 우리 했던 거 같지?
옛날에 그런 거 있었지. 그
있었지.
아, 아, 유튜브에서 했었구나.
유튜브도 있,
아,
그치.
있었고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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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둑티비도 있었는데 약간
유튜브도 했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저는 약간 해보고 싶은 건, 그러니까 이게 대회 특성마다 좀 달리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은 하는 게, 그러니까 저는 꽤 초급자들을 대상으로 해설해보고 싶어요.
어, 음,
그러니까 어, 없이.
어, 인공지능 없이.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음, 맞아.
어,
있으면 안 돼.
없어도 전혀
뭐 그것도 괜찮아.
있으면 음.
상관없어.
어, 그 약간 그런 버전으로 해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어, 그러니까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뭐 다 설명 안 해주고 약간 진짜 강의 겸 해설해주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어,
그런 걸 좀 해보고 싶다.
중간중간 그냥 요럴 땐 요거다.
음.
그러니까 팁 같은 거 줄 수
그렇지.
오, 초급, 어,
있는 초중급자 어,
음,
어, 어.
이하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강좌도 뭐 몇 급이 볼 수 있는 이런 식으로 딱
음,
어, 어.
나눠져 있잖아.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신진서 바둑이어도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음,
음,
또 초급자가 볼 수 있는 용이 따로 있습니다라고 보기를
어, 어,
음, 음, 음.
주면 그러면 좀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음,
유튜브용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
오, 어, 어, 그렇게라도.
아, 맞아, 맞아.
음,
어,
어,
티비까지는 너무 많은 인원이 있어야 되니까 좀 부담스럽더라도 유튜브는 적당히 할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다들 기력이 사실 되게 다양할 텐데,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거를 좀 해소시켜 줄 수 있는 걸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치.
음.
그런 것도 좀 생기면 좋을 것 같지. 그럼 다, 다양하게 생기면 확실히 더 좋으니까.
어, 그럼요. 선택권이 많아지 생기니까.
어.
음.
음.
나는 약간 온라인이잖아. 온라인 대국을 많이 하니까 이게 사람들이 빅매치 좋아하잖아.
음. 아.
근데 온라인은 맨날 열릴 수 있단 말이야.
아.
그리고 내용이 나쁘지 않아. 이십 초인데 잘 두는 애들 엄청 잘 계속 두니까.
아. 아. 제일 속도감?
속도감이
음.
음.
있으니까. 음, 음, 음.
속도감 있으니까 이게 지루하지가 않은 거야.
그리고 이 시간 내에 이런 수를 두네 하는 느낌이 너무 클 것 같아.
어. 그 만약에 아니면 굉장히 짧은 그 피처로 해도 재밌을 것 같고, 그러니까 약간 뭐 유튜브나 뭐 이렇게 해도 약간 이십 초짜리 짧은 음, 그런 것들을 그런 방송들 좀 가벼운 시합들 이런 것들이 생기면 좋을 것 같아.
예. 어. 어. 초속기? 아. 아, 예, 예전에 제 기억이 이천구 년도인데, 왜냐면 제가 프로 되고 거의 바로 다음인가 그래서 무슨 돌풍 대결 이런 게 있었어.
음. 어. 음.
음.
어, 어.
그래서 그게 제 기억에 이십 초 바둑이었어.
어.
음, 그때는 되게 되게 짧은 거다.
음.
오,
음.
그때는 이십 초가 없었으니까.
지금도, 지금도 이십 초는 없잖아,
음.
음.
시합에.
음.
되게 처음에는 뭔가 방송하면서 그 하기 직전, 하기 전에는 어, 왜 항상 저렇게밖에 못하지?
어.
맨날 그 생각했거든요.
어, 그치.
음.
예전에는 진짜 그 피디의 권한 밖에 있었거든, 해설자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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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진짜 아예 터치 자체를 안 해. 음.
아.
음, 맞아.
정말 지- 진행자만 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뭐 예를 들어서 이걸 끼고 있다, 내가 좀 실수했다, 그냥 바로 야 들려오는 거야.
어. 근데 그건 좀 신기하다.
음.
어.
지금 오히려 오히려 이제 얘기를 해주는데
지금 생각으로는 좀 그렇다.
어.
옛날에는 그러니까 더 사범님들이었으니까 어 아예 터치를 안 해.
음. 아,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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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자체를 안 하는 거야.
어.
그랬다고 들었어.
근데 지금도 거, 거의 안 하셔?
나 나도 나도
아.
어.
초창기에는 한 소리 들었었으니까.
아.
비님한테.
음.
어 그리고 이제 처- 완전 처음이었는데 그냥 와서 해보래. 그래가지고 이제 감독님 다 있잖아.
음.
음.
해설장 없고 나 혼자 그냥 혼자 서서 해설자 있다고 치고 해보래.
알아서 하는 거야? <laughs> 리,
아.
그- 어 자석판
오, 약간 해- 시험, 시험이었네.
그것도 거의
어,
어.
울겠는데? 그것도?
어 그것도 울었어.
어, 울었어?
아, 진짜?
<laughs> 어, 자석판 앞에서 혼자 그러니까 한 거야.
어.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몇 기 뭐뭐 배 뭐 합니다 하고 해설자
음, 음, 음,
<laughs>
뭐 누굽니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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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받았다고 쳐. <laughs> 그리고 난 또 이어가는 거야.
음,
근데 너무 쫄아 있으니까 못하기도 하고
음,
그치.
못하지만 너무 쫄아 있으니까 계속 하다가 끝, 그러니까 이게 계속 그냥 저러도 이어가야 되는데
음,
음.
한 번 뭔가 막히면 그냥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럼 감독님들은 얘가 방송하는 것도 아닌데 그거 사전에 그거 한다고 다 세팅해 있는 거잖아.
음. 어,
음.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아씨, 막 이, 다 이게 들리는
아.
어, 어.
거야.
어.
또, 또 화장실 갔지? <laughs>
<laughs> 의외로 마음 여린 친구네.
아. 아, 무섭다.
어,
아, 근데 진짜 그렇게 티내면은 그리고
아.
어,
강좌 찍을 때 인문 강좌 애기들하고 찍을 때 그게 제이티비씨를 가서 찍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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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뭔지 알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 그 시청
어,
어,
앞에 있는 거기
어, 어,
어, 어.
엄청 커 스튜디오,
어. 음,
그러겠지.
스튜디오가. 그리고 거기에 계시는 감독님들이야.
어,
타지에 가서 뭔가 <laughs> 뭔가 암울한 그런 느낌.
어,
맞아.
음. 그- 그런 건 좀 그때는 힘들었지.
아. 근데 그래도 좀 그냥 피드백을 좀 주, 주면 되게
음, 나도 차라리
그치.
좋으실 것 같긴 한데.
뭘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일단은 그렇게 치면은 그냥 토탈 안 좋아요라도 할 것 같기는 해.
음. 그냥 다 안 좋은데요? <laughs> 예를
어,
<laughs>
들어서.
뭐 하나는 아, 그러니까 손에 꼽을 수 없는데요 하면은 또 <laughs> 마음 상하니까.
윤진이 잘할 것 같은 거 생각났어.
뭐?
그쵸?
유튜브로 유튜브로 편하게 하되 바둑TV 포맷으로 완전히.
어.
하는데
어.
아.
더 비속어나 은어가 내, 내가 약간 쓰는
어, 다 해도 되고.
아.
그런 단어들을
어, 어, 편하게. 이거 떡수 아니야? 뭐
아, 근데 그게 하이브리드가 엄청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쉽지 않지.
왜냐면 거의 유튜브로 가, 그러면.
어. 그렇지.
느낌이.
어, 그러니까 어, 이게
예.
어.
이 중간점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너무 나는 그러면은 완전 그냥 욕설로 가야 돼, 거기.
어.
<laughs> 거기까지가?
<laughs> 그러니까 어,
거기까지? 너는 뭐가 중간이 없구나.
어,
아니, 내가 유튜브 했잖아.
어.
근데 그런 얘기는 많이 들었어.
뭐예요?
약간 이렇게 바둑티비에서 해설해주면은 좋겠다고.
음.
이런 얘기를 내가 많이 들었어.
아.
그리고 그러니까 막
근데 그, 응,
음.
바둑 용어를 많이 쓰잖아.
응,
음.
근데 이제 나 얼마 전부터 이제 대학교 동아리 강의를 나가는데 완전 초급자야.
응, 응,
응.
바둑 용어를 온갖 쏟아져 쏟아내 봤자 안 와닿잖아.
어, 응,
그치.
그러면은 약간 우리가 쓰는 그런 날 것의 용어들을 많이 쓰면 그게 체감이 온단 말이야.
어, 어, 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여기서 뭐 비벼봤자 뭐 안 된다.
아, 비벼봤자.
어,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완전 욕은 아니어도 약간 우리가 평소 쓰는 말을 여기다
아.
어, 어,
이렇게 갖다 붙여서 그러면 애들이 기억, 그거를 기억하고 그걸 공감을 해.
아. 아.
그러니까 나는 그런 느낌으로 유, 유튜브를 하,
음.
뭐, 음, 음.
해야지 시청자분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시청자분들은 이미 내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 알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다들 여기 채널 갔던 사람 여기 채널 또 있거든.
근데 유튜브로 해도 결국 바둑 빼면 인기 없더라. 나도 해보니까.
아, 그쵸.
바둑 빼면은 어, 인기가 아예 없어.
그래도 바둑 보려고 온 사람들이니까.
일단 판이 있어야 돼.
아.
어, 판이 무조건 있어야 돼.
그래서 딴 얘기를 하더, 그러니까 썰을 풀더라도 뭐라도 어,
아, 뛰어나야 돼.
띄워놓고.
타이젬에 어, 기- 누가 두는 걸 띄워놓고 푸는 거.
어, 어,
어.
어, 다 그러더라.
어, 그 어쩔 수 없어. 해보니까 그렇더라고. 음, 그래서 다 보면은 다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음, 음.
어, 이 판이 없으면 안 돼.
음. 아.
어, 뭐, 뭘 해도 신진사로 누구도 의미 인기가 있어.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어, 어, 아무것도 안 해도.
아. 아.
그러니까 그 말하는 것도 참 인터뷰하는 것도 이게 난 이제 여자애들은 뭘 해도 깨르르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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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웃어주잖아. 어. 남자 기사들 인터뷰하는 거 너무 어려워.
누가 힘들어, 누가 힘들어. 저는 일단 최근에 했던 사람 중에는 되게 그러니까 뭔가 잘 받아준다라고 기억에 남는 사람은 혜연이 언니?
음, 음.
음,
어,
아, 혜연이 누나?
혜연
예.
혜연이 누나는 원래 잘 받아줘.
언니는 마- 많잖아, 그냥 말이.
그쵸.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그 뭐라 해야 돼? 되게 떡밥을 많이 던져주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뭐 많잖아.
<laughs> 그래서 어, 어, 이렇게.
언니는 그냥 하나 이렇게 요만큼 해도 이렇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혜연이 누나는 그렇지.
그러니까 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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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거야.
어,
그래서
언니한테는 사실 어떤 질문을 해도 어, 어, 그치.
어, 맞아.
찰떡같이 그냥 다 해주니까 이제 적당히 이제 내가 오히려 끊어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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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그치, 맞아.
<laughs> 그리고 여자 기사들이 말이 좀 짧은지언정
응.
어.
대답을 잘 안 해주는 사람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
수줍음이 좀 있을지언정.
근데 여자 기사들 좋은 게 일단 표정이 좋아.
음,
남자
응.
음, 음,
기사는 일단 표정이 좀 안 좋아. 그게 좀 힘든. 그 약간 너무 막 그 한 그냥 좀 신의 기사들이 좀 안타까운 거 하나.
그렇네.
자꾸 그 카메라를 얼굴을 좀 봐줘야 되는데
아,
응.
음, 아, 아,
고개를 좀 숙인다든지 뭔가 좀 자신감이 없어 이런 게 좀 안 좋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판을 보고 얘기하지 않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아직 자기가 바둑 두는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어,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래도 이제 어쨌든 공인인데 조금 더 약간 음, 네, 그런 거는 연습을 해- 해야지.
그쵸, 그쵸, 그쵸. 이해는 되지만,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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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너는 그래, 그랬어? 신예 때?
있어도 있어도 우리 때는 그래도 그 약간 이창호 사장님 그게 정석적인 그게 있다 보니까 항상
음.
아, 운이
겸손한
롤이 딱 이
아 뭐 일단 뭐 어.
좋았습니다. 예.
상대가 실수를 해줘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그게 있지. 야, 겸손하게 하는 거.
아, 아, 그쵸.
음, 음.
맞아, 맞아.
롤모델이었으니까.
어. 그게 기본 약간.
그리고 맞아. 그러니까 인터뷰를 하는 입장에서는 왜 항상 저런 말만 할까
어,
어, 어,
하는데 내가 당하면 그럴 것 같아.
실,
<laughs>
아, 그지.
어, 거기서 이제 순발력 있게 막 이렇게 얘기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
어. 그래서 난 좀 연습했으면 좋겠어. 프로기사는 다 저래. 이게 진짜 안 좋은 말인데.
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어.
어, 어.
맞아. 나도 집에서 가끔 얘기를 이제 들을 때 저 사람은 바둑 안 하는 사람, 바둑하는 사람 아닌 것 같아.
어, 약간 여기
<laughs>
<laughs> 아,
있어.
뭔 느낌인지 알지?
어, 어,
진짜로?
그러니까 저 사람은 바둑하는 사람, 누가 봐도 바둑하는 사람 같아.
아,
그러니까 이미 그,
어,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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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게, 어, 기준이
어.
아,
그냥 안, 안 좋게 보이는 시선들이 있다.
안 좋은 쪽으로 얘기하는 거지, 그치?
어, 어.
아,
근데 조금은 어쨌든 운동선수들 보면은 되게 말도 멋있게 하고 좀 되게 당당하게 하는 느낌들이 있- 있단 말이야.
음, 그지.
그러니까 질문도 너무 어려운 게 맨날
질문도 어려워. 음,
그치.
똑같은, 그러니까 물론 바둑 얘기는 할 수 있지만 한두 개 하지만 그 다음에 화제거리가 없으면 딱히 할 게 없으니까 자꾸 나는 <laughs> 뭘로 갈, 갈구게 돼.
음, 음. 진짜 어려워. 갈고?
<laughs> 솔직히 안 올라오길 바라지. 막 이런 느낌으로 자꾸
아,
음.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아,
솔직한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게 솔직한 대답이 거의 안 나오다 보니까 질문이 항상 거의 비슷해지는 거야.
아,
음.
어.
어차피
어차피 항상 뭐 예를 들면은 신진서 구단 그래도 공략해야 될 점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음, 어,
이렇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그럼 뭐라고 그랬어? 없, 없습니다. 완벽합니다.
어, 아, 아.
운을 운을 기다려야겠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할 것 같아.
아,
뭐라 그래요?
아니
이미 그렇게
공약,
그러니까 그,
예상.
공약할 점이 뭐야, 그러면?
아니 그냥 예를 들면은 내 생각
어,
어.
어떤 생각이 있으면 솔직하게 답변해 주면
있는지. 음, 음, 음.
보통 상대를 계속 올, 올려
음, 상대
아, 맞아요, 맞아요.
주니까.
올리고 뭐 운이 좋았다 기본이고
맞아.
음.
뭐
앞으로 해, 그러면.
뭐가 아 물어보 어차피 답변이 똑같다니까.
물어보는 거를. <laughs> 아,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점점 어?
아니잖아요. 라고 하면 되지.
<laughs> 아니
아니잖아요. <laughs>
마음의 소리를 말해주시죠.
아, <laughs> 배윤진이 될 수는 없으니까.
이러면서.
<laughs> 배윤진이 될 수는 없으니까.
나는 잃을 게 없어, 이제.
<laughs>
근데 그래도 정의나 막 진서 정도면 약간 그래도 약간 듣고 싶은 말들을 좀 해주는 편 아니에요?
조금 그래도
아닌가?
그렇지.
긁어주는 편이긴 하지.
예, 예, 예.
아, 그렇죠.
사실 커제같이 이야기해 주기를 많이 바라는 거네요.
어, 그러니까 조금 더 그 마음에 있는 말을
마음의 소리를.
음.
내 생각에 있는 말을
아,
너무 이제 자,
해줬으면 좋겠다.
필터를 거치지 말고.
음.
근데 대부분 항상 이제 필터를 거의 한 열다섯 번 걸으니까 이제
그렇죠. 음.
맞아. 그래서 인터뷰도 길게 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인터뷰하면 자기가 보고 싶은 선수가 딱히 아니면 이미 돌아가 있어서 인터뷰한다 치면.
그런 게 좀 있지. 음. 그, 그 똑같아.
아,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사실 댓글 같은 거 체크해보면 세대, 세대 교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예.
솔직히 이거에 대한 의견을 간단하게라도 듣고 싶긴 했었거든요.
음. 선수들 지금 세대 교체.
아니요, 캐스터나 해설자 세대 교체 같은 느낌.
아,
아, 예전에 사범님들이면은 사십, 오십 대가 아니라 지금의 막 확 칠십 대 분들이 좀 주류였을 때
아, 아,
음, 음,
그때 있었잖아. 그때는 너 또래는 아예 없고, 어, 팔십
음, 그치.
아,
년대는 아예 없고 최소 칠십 년대.
음,
음.
음,
음,
그리고 더 그 위 완전 사범님들이 더 이렇게 장악하셨을 때
그렇지, 그치.
음.
조금씩 그냥 어, 내려가는데
해설자들이 조금 더 변화가 있었다고 봐야 되나요?
음, 음.
어, 그러니까 해설자들이
어,
점점 어려졌지.
어려지고
어,
음,
약간 성적을 좀 냈던 사람들이 많이 대거 이렇게 들어온 느낌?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좀 더 명확하게 해주시는 것들이 좀 그래도 더 있는 게 아닌가.
그런 것 같아.
왜냐면 또 요즘 파- 초반 엄청 빨리 두잖아.
음, 음,
근데 그거 항상 나와오고, 그치.
흐름, 흐름 못 따라가고 막 이러면 안 되니까.
음, 음, 음.
어, 그래서 약간의 공부는 뭐 어쩔 수 없이 필요하지, 해설하다 보면.
음,
음,
그래서 정상형도 그러고 아마 태곤이도 그럴 것 같긴 한데, 기본적으로 요즘 나오는 포석이나 이런 건 볼, 볼 수밖에 없지.
다 기본은. 어,
음, 기본은.
음.
음,
그러니까 아마추어 대국 같은 건 사범님들이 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을 텐데 오히려 쉽게 풀어줄 수 있으니까.
그치, 그치. 음,
근데 이제 세계대회나 이런 거는 확실히 세대 교체가 있- 있지.
음,
음,
음.
갑자기 바뀐 것 같아.
그런가?
언제 바뀌었지? 근데 오래되지 않았어? 너무 오래됐는데?
그래도 한 시- 그래도 거의 십 년 됐겠지?
십 년 훨씬 넘었지.
응.
진석이 형 이쪽도 빨리 하, 하셨잖아.
좀 빨리 했는 아니 그래도 사범님들이 진짜 이제 실명을 거론하긴 좀 애매하지만 지금 생각했을 때 한 육, 칠십 대 분들이 옛날에 많았어.
<laughs> 그렇지. 있었지. 옛날에 많이 했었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런 그러니까 그런 뭐 중요한 기점
아,
음,
이런 거를 많이 하셨고, 음.
어, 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무조건 물론 한 오십 대쯤이긴 했겠지.
음,
어,
근데 지금은 아예 엄청 내려왔잖아.
음.
아, 자연스러운 건가?
이게 맞아. 그, 그분들이 하는 또 재미가 있을 텐데 오히려
그런 것도 있고. 음,
음, 음,
근데 오히려 방송국 쪽은 더더욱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더 그냥 잘, 잘 두는 애. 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런 것도 있고 내가 보기엔 이게 인공지능이 커. 이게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설명을
인공지능 때문에. 그걸 읽, 읽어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그 기보가 있으면 천천히 따라가면서 근데 지금은 실시간으로 막 이게 막 왔다 갔다 제일 잘하는 애가 막 이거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고 또
음, 음, 어.
어, 어, 음,
속기다 보니까 빨라. 그거 따라가기가 또 쉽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점점 점점 나이가 어려질 수밖에 없지.
어. 근데 그러니까 바둑도 약간씩 뭐라 해야지? 좀 변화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창호 선생님 끝내기가 중요했고, 뭐 요즘 들어선 체력도 중요하다는 인식도 요즘 들어서 생각하는 거고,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는 없었을 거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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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치.
그러니까 바둑을 생각하는 인식이 대하는 그 인식이 아무튼 그것도 계속 바뀌어 왔을 것 같은데 그거에 따라서 그냥 지금 시대에 어울리는 그 사람들이 또 하는 게 좀 어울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음, 어, 어, 어. 음, 음,
어.
자, 그래서 오늘 해설, 진행, 진행, 이렇게 캐스터로 이야기를 해봤는데 너무 두서없이 얘기한 것 같아.
음.
네.
어.
그냥 수다 떤 느낌이야.
<laughs> 네.
어.
친구들끼리 만나서.
두서없습니다.
음.
<laughs>
자, 문호브랑 처음 왔잖아.
어.
어땠어?
어, 그냥 커피 마시고 놀다 갔는데요. <laughs> 그냥 뭐 카페에 와 있는 것 같은데 타이젬 카페?
어, 촬영한, 촬영 느낌 진짜 하나도 없어.
어.
그치?
음.
너무 의식이 없어가지고.
어, 의식이 없어. 흐름이 없어.
<laughs> 그치?
<laughs>
어.
그 너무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어, 그냥 어, 여기서 이런 말을 하네. 어, 그럼 따라가야지.
어.
이러고 그냥.
<laughs>
<laughs> 그래도 어쨌든 처음 왔으니까 타이젬TV 시청자분들한테 앞으로 자주 오겠다고.
인사요?
자주 올 수도 있잖아.
음. 돈이 인기가 많아. 생각보다
인기가
알, 알지, 알지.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
많아요.
어. 그래서 나도 그냥 유튜브 보다 보면은 가끔 그냥, 갑, 그냥 갑툭튀로 문도원 여신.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유튜브 댓글에 그냥, 어, 도원이는 없어.
유튜브 댓글, 맞아. 그래. 배윤진 여신 내가 아직까지 못 봤거든.
아, 진짜로?
어.
아, 그럼 내가 약간 윗길이네, 그러면?
아, 아니야,
그리고
아, 그럼.
그건 있어. 배윤진은 왜 오늘따라 조금 예쁘지? 막 이런 거 있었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는 못 봤지?
아, 진짜로?
그러니까 쟤 왜 예뻐?
<laughs> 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아, 진짜로?
어, 어.
<laughs> 쟤 그런 캐릭터 아닌데
아.
음,
가끔은 그런 거 있어. 근데 문도원 여신 나 많이 봤어.
그치.
아, 진짜로?
어.
감사합니다.
여신으로서 한마디 해주면 되겠네.
음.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아주 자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제, 어.
앞, 어, 앞으로 혹시 온다면은 뭘로 오고 싶어?
아, 뭘로 오냐고?
음. 하나, 한 자리 닦아 두고 가야지.
음, 배윤진 프로를 대체하는?
나 일단 포지션.
문백 괜찮네. 문백 괜찮네. 아, 베백 약간 어, 어감이 좀 별로야.
베백. 아, 베백이었어?
베백 좀, 아, 우리도 이제 지겹잖아.
아, 베백이었어?
한번 바꿔줘야지.
아, 아,
어, 내가 아닌 게 다행이네.
어. <laughs>
어, 어, 좋아.
오, 뭐, <laughs> 뭐.
그래서 해보라고. <laughs>
<laughs>
앞으로 배윤진 프로를 대체하는 자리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또 봬요. <laughs>
자, 그러면 셋이서 같이 인사하고, 어, 되게 찜찜하게 끝나는데? <laughs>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젬TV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다음에도 어김없이 죽지 않고 다시 <laughs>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최 변호사님 옛날보다 확실히 덜 혼내셔?
아,
아, 그치.
확실히.
그쵸,
옛날보다.
어, 어.
그쵸, 그쵸.
옛-
요즘에 혼내는 방식이 약간 좀 달라지기도 했고.
어.
어.
또 많이, 아, 많이 진짜.
어.
오늘 거의 부주인공이신데?
어.
<laughs> 아, 그러니까 막 확실히 캐릭터가 있으시니까.
<laughs> 맞아,
아, 그치, 그치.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 좋으신 거지.
다 캐릭터는 있으시지.
어.
맞아, 맞아.
음. 또 좋아하시던데?
좋아하시죠?
맞아, 맞아.
예.
이게 캐릭터가 너무 딱 명확하니까.
어, 그치. 음.
있으면 좋은 거지.